예, 오늘의 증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수는 괜찮은데 하락 종목이 더 많은 그런 형태가 이어지고 있는데, 일단 재료부터 살펴보면 시장 자체가 크게 빠질 만한 상황은 아니죠. 연준 매파들이 좀 유화적으로 좀 바뀌는 그런 발언을 하면서 금리와 달러 인덱스가 내려갔다. 이건 신흥시장에 유리한 재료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테슬라는 올라가고 마이크론 하락했다. 이러면 하나는 올리고 하나는 내려가는 재료니까 이 역시도 증시가 크게 올라가지도 크게 내려갈 만한 그런 상황도 아닌 그런 재료들이 되는 거고. 근데 오늘 이제 우리 증시는 너무 특정 종목의 수급 쏠림이 심하니까 오늘 같은 경우도 이차전지 플러스 로봇의 매수세가 거의 집중되는 그런 모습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붙인 표현입니다만 이제 수급 블랙홀 현상이 자꾸 나타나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좀 상승 종목 수가 자꾸 이제 적은 상태가 이어지는 그런 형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상승 종목수 회복 시점이 언제 될 거냐라는 건데, 이건 제가 잠시 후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시장을 움직였던 재료는 일단 긍정적인 거, 연준 인사들의 발언이 비교적 좀 부드러워졌다. 가장 매파적인 어떤 발언하던 크리스토퍼 월러가 인플레이션과 성장 둔화 올바른 길로 가고 있어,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금리가 내려가면 지금 금리 유지할 이유가 없지. 그래서 향후에 당연한 거죠. 금리 인플레 내려가면 이제 금리 내리는 거니까. 어쨌든 이런 어떤 발언들이 나오고 하다 보니까 미국의 국채금리가 내려가고 달러 인덱스도 빠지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우리 증시가 빠지지 않는 그런 동력이 되죠. 다만 연준 인사들이 저런 발언한 건 하루 이틀이 아니라 최근 들어서 일관성 있게 대부분 다 저런 발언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크게 올라간다라는 요인이라기보다는 그냥 안 빠진다 정도의 요인, 그렇게 이제 작동이 됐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종목들별로 보면 테슬라가 오늘 많이 올라가면서 이차전지 상승하는 그런 동력이 됐고, 반면에 이제 반도체는 오늘 빠졌죠. 근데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빠졌다가 낙폭을 되게 많이 줄였어요. 오늘 장중에 74달러 깨졌다가 종가로는 76달러로 마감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반드시 약재라고 보기는 좀 어려웠던 게, 그러니까 매출 전망치는 상향을 했어요. 매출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나올 것 같다. 근데 이제 우리가 돈을 더 많이 썼을 것 같다. 9억 달러 정도 쓸 줄 알았는데 이제 9억 9천, 그러니까 거의 10억 달러 정도 쓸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일단 반도체주가 하락했으니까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건 맞는데, 근데 매출이 좋아졌다네. 이건 또 크게 빠질 요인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재료들이 종목이 나쁘면 다른 종목이 상쇄시키고, 어떤 나쁜 재료가 있으면 또 다른 재료가 상쇄시켜주고, 이런 형태가 나오니까 시장이 오르지도 내리지도 않는 이제 그런 어정쩡한 상황이 만들어졌죠. 근데 이제 뉴스들을 또 보면 부정적인 분석, 내년도 경제 어떤 침체가 오게 되고, 이게 또 그렇다고 그 경기 침체가 금리 내릴 정도는 아니고, 경기는 안 좋은데 금리는 되게 오래 이제 유지가 되니까 신용 압박이 커질 거야. 그래서 내년에 증시 별로 못 올라갈 것 같아. 뭐 이런 주장하는 쪽도 있고, 반면에 대표적인 낙관론자 톰리는 연말 증시는 사상 최고치 향해서 갈 건데 다만 고용지표 12월에 발표되는 고용지표 때 갑자기 고용이 확 좋아져서 그러니까 이제 파업하던 사람들이 복귀돼서 수치가 확 올라가게 되고 그것 때문에 시장이 빠질지도 몰라. 그러니까 뭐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그때는 또 좋은 매수 기회야. 또 이렇게 이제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조금 의견들이 엄청 좋다라는 것도 아니고 엄청 나쁘다라는 것도 아니고 이것도 좀 어정쩡하죠. 그래서 해외 쪽은 우리 증시에 이렇게 직접적으로 크게 영향을 줄 건 아니었고 그냥 업종별 정도 영향을 주는 사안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조금 시장에서 주목해 볼 만한 게 이제 골드만삭스가 내년이 우리나라 이제 매력적인 투자자. 사실 이거 지난주 그 전 막 이렇게 계속 일주일마다 저는 계속 이 뉴스 보는 것 같거든요. 근데 어쨌든 오늘 기사에서는 두 가지의 어떤 영향력이 있었다고 봐야 됩니다. 하나는 이제 방산주 추천했다 이야기 나오면서 오늘 방산주들이 좀 올랐죠. 또 하나는 뭐냐면 내용 중에 공매도 금지가 긍정적인 영향을 좀 줄 것 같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투자들이 딱 생각하기에 테슬라도 올라가고 공매도 금지하면 또 떠오르는 게 2차전지 배터리 쪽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쪽에 또 매수세가 좀 들어가서 시장을 움직이는, 이것 때문이 아니라 이게 더해지면서 또 2차전지주 거래대금이 또 투입이 되는, 그런 어떤 계기로 또 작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시장이 또 하락 종목, 지금까지는 지수가 이렇게 어정쩡하게 마감한 이유를 설명드렸다면 하락 종목이 더 많은 이유도 보면 거래대금 쏠림이 너무 심해요. 그러니까 거래대금 상위 8위까지인데 삼성전자 빼면 로봇 아니면 2차전지거든요. 에코프로머티하고 두산로보하고 합쳐가지고 거의 2조 5천억 정도 거래대금이 터졌잖아요. 그러니까 거래대금이 특정 업종에 거래가 되는데 그나마 이것도 뭐냐면 에코프로머티 분차트인데 뒷부분에서 쑥 빠졌잖아요. 두산 로보틱스도 뒷부분에 쭉 빠졌죠. 그러니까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는 장중에 시가총액 10조 원 넘어갔었는데 제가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이 시가총액이 20조 원 넘어가면서부터, 물론 오늘 두 종목이 올라가긴 했지만 그때부터 이제 조금 묵직해지는, 그 부분에서는 좀 묵직함이 자꾸 나오는 현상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에코프로머티, 두산로보하고 몇몇 신규주 합치면 시가총액이 얼추 220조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머물기보다는 그 뭐 다른 쪽으로 좀 넘어가서 매매하지 이렇게 보는 투자들, 그다음에 이거는 그냥 전국 단타자랑 열렸으니까 단기 매매만 활용하지 이런 식으로 또 거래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오늘 거래장 막판에 보셨다시피 매도 거래가 터졌거든요. 그래서 내일장 정도에서는 또 거래대금이 또 줄어들고 다른 업종으로 분산되고 이런 과정이 나올 가능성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당장은 거래대금 쏠림이 하락 종목 수를 키웠고, 또 하나는 ADR, 제가 이미 1, 2주 전부터 계속 말씀드린 거죠. ADR이 좀 올라가서 상승 종목이 많기가 좀 어려울 것 같다, 그 말씀을 드렸잖아요. 실제로 보면 ADR 120부터를 과매수로 보는데 이때 이후를 보면 하루 지나면서부터 지금 하락 종목 수가 많아졌고 최근 6일 중에서 5일 하락 종목이 많거든요. 근데 오늘 109까지 내려갔는데 내일 상승 종목이 1000개 이렇게 나오지 않는다라면 내일 100 초반까지 빠지게 되고 다음 주면은 100 이하로 내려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정도 되면 이제 가격 부담은 어느 정도 털어내기 때문에 ADR이라는 건 뭐냐면 종목들이 가격 부담이 좀 생겼다. 이거는 뭐 정말 어마어마하게 뭐 추세가 높다 이게 아니라 단기적으로 볼 때 가격 부담이 좀 생겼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다음 주 정도 되면 이제 그 부담을 좀 덜어내는 자리로 바뀌게 돼서 조금 아마 이제 이번 주보다는 다음 주 됐을 때는 이거보다는 좀 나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이제 수급 부담인데 제가 어저께 설명드린 거죠. 오늘 아침에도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를 연속적으로 하기가 좀 어려운 위치가 됐다. 실제로 오늘 선물 매도가 나왔죠. 그러니까 이러면 현물에서 뭔가 좀 세게 매수해줘야 되는데 이제 두 개의 무기를 외국인들이 갖고 있었다가 지금 하나가 약해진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만 가지고 올리려니까 이제 좀 특정 종목에만 들어갈 수밖에 없게 되고 그게 하락 종목수 키우는 요인이 됐고, 또 고객 예탁금이 지금 늘지 않아서 좀 부담이 되는데 다만 이제 조금 변화는 있습니다. 지금 예탁금이 살짝 지금 늘었거든요. 그러니까 살짝 늘어서 48조 5천억 정도까지 이제 올라왔는데 여기서 만약에 50조 원 나오게 되면 코스닥이 조금 달라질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래서 저 예탁금이 일시적으로 들어왔다 빠져나가는 자금인지 아니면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는지 50조 원 기준으로 50조 원 넘어가게 되면 코스닥에 꽤 재밌는, 제법 재밌는 종목 장세가 나올 수도 있어서, 근데 지금 정도의 예탁금은 수급 쏠림 쫓아다니느라고 정신없는 수준이고, 근데 여기서 만약에 50조 원 넘어간다? 그러면 이제 조금 다른 양상의 어떤 종목 장세 가능성이 있어서 요건 좀 주의를 깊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뭐 외국인들 기관들 수급 보면 외국인 양시장 다 매수를 했습니다. 선물은 팔았고, 금융투자가 이제 오늘 매도로 나왔고, 근데 금융투자는 12월에 또 매수 우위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일시적인 매도 정도로 보면 되는데, 매매 종목 보니까 외국인들 코스피 720억 샀는데 삼성전자만 거의 1700억 가까이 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보면은 삼성전자를 집중적으로 매수한 거고, 그 다음에 일부 이제 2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 일부, 뭐 하여튼 요런 식으로 좀 매수를 좀 담는, 그리고 자동차 좀 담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고, 기관은 뭐 금융투자가 매도였기 때문에 이제 삼성전자 매도 상단에 가 있는 건 당연하죠. 그러니까 그렇게 돼 있고, 다음에 이제 방산주라든가 아니면은 뭐 조선주 일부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좀 선별적으로 담는데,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최근에 주식 선물 매도가 되게 많았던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요건 조금 이제 그 관련된 물량인지는 좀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코스닥에서는 외국인 투자들이 이제 2차전지 일부 매수하고 또 반도체, 최근에 이제 반도체 업종 매수가 많죠. 그 다음에 이제 로봇주들. 근데 이제 다 보면 업종 내에서 이제 골라 담는 느낌인데, 다만 오늘 2차전지 쪽은 매수 쪽에 많이 좀 포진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테슬라 올라가면서 일부 좀 반응을 한 걸로 현재까지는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매수 쪽에서는 이게 뭐 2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이 상단에 들어가 있고, 그 외에는 뭐 이렇게 종목별로 좀 골라 담는, 예, 뭐 반도체도 있고, 뭐 이제 아프리카 TV 같은 것도 있고, 이렇게 좀 골라 담는 형태라서 특정한 업종의 쏠림 이런 거보다는 이제 골라 담겠다, 요 정도의 어떤 흐름이라서 좀 상대적으로 덜 좀 소극적인, 예, 그런 움직임을 보인 게 특징이었습니다. 자, 이슈 정리해보면 미국에선 빅테크가 계속 엇갈립니다. 엔비디아 빠지고 테슬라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차라리 이렇게라도 버텨주면 돼요. 왜냐면 일제히 다 빠져가지고 지수 잡아먹는 것보다 이런 형태로 각자 도생해서 뭐 알아서 선별적으로 움직여주는 그런 형태라도 돼주면 다행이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서 근데 이제 우리 증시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테슬라, 그 다음에 엔비디아 뭐 이런 것들이 좀 움직여주는 게 좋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물론 마이크로소프트가 AI로 움직일 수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이런 것들로 움직이는 것보다는 차라리 엔비디아, 애플 쪽에서 주거니 받거니 해주는 게 좋긴 하죠. 근데 어쨌든 뭐 대형주들의 움직임이 어떻게 바뀌느냐. 그 다음에 지금 달러 인덱스가 많이 빠졌거든요. 그래서 이게 빠져내려가게 되면 미증시뿐만 아니라 우리 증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사안이니까 달러 인덱스 움직임. 그 다음에 이제 예탁금이 유입되기가 쉽지 않은 시점이긴 해요, 사실은. 왜냐면 이제 연말이고 해서 연말에 뭐 양도세 이슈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뭐 대규모로 자금이 들어오거나 이러기가 사실은 쉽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조금 늘어났죠. 근데 이게 이제 지금 늘어난 수준 가지고는 택도 없고, 그러니까 50조 원 정도 나오게 된다라면 코스닥의 양상이 바뀝니다. 그래서 그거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고요. 오늘은 뭐 특징주로는 뭐 로봇, 2차전지, 방산 이런 것들 움직인 게 특징이었고요. 다음에 이제 이거는 제가 뭐냐면 12월에 이제 코스닥 시장이 최근 10년 동안 어떻게 됐나, 그리고 다음에 1월이 어떻게 됐나 이걸 봤는데 되게 재밌는 현상이 파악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10년 동안 최근에 보면 5회 빠지고 5회 올랐어요. 그러니까 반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12월에 경향성은 없는데 되게 특이한 건 12월에 빠지면 1월에 올라가고 12월에 오르면 1월에 빠져요. 그러니까 그 두 해가 두 달이 연속해서 올라간 건 2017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나머지는 다 엇갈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많이 올라가면 이제 초반에 좀 차익을 매도하고 나서 이제 좀 시작하려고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우리가 보통 뭐 1월 효과 어쩌고 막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1월 효과가 아니라 12월에 어떻게 되냐를 보고서 가늠하고 1월로 가는 그런 현상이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보는 투자들이 12월에 많이 오른다 그러면 좀 현금화 하려고 할 거고, 반대로 12월에 많이 빠진다 그러면 이제 올리려고 할 건데, 다만 제가 이 규칙대로 된다라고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규칙성을 보되 지금 제가 보기엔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주도주 구도거든요. 그러니까 내년도 실적을 어떤 종목, 그러니까 테마로 볼 거냐, 아니면 이제 수출 지표 같은 이런 데이터로 보면서 접근을 하느냐, 그러니까 어떤 거느냐에 따라서 내년도 1월이 결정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패턴도 참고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 외에 이제 12월에 어떤 종목군들이 시장을 끌고 가서 이게 단기적인 자금인지 추세적인 자금인지를 또 같이 가늠해서 보는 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 데이터는 제가 또 여러분들이 깜빡하실 수도 있어서 나중에 한 번 더 12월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또 오늘 하루 또 잘 마무리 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좋아요하고 구독하기하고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